롤만 잡는 거야. 한, 롤하고 피치가 똑같잖아. 지금 기체가 대칭이잖아.
어, 그럼 피치도 육 얼마로 돼 있어요?
육 점 오로 돼 있더라고.
둘 다?
여기 사 점 오고 피치가 육 점 오잖아. 내가 여기를 십삼으로 해볼게. 두 배로 원래 거에.
어디를?
롤에
P값을?
음.
네. 근데
아, 팔, 팔 사이만 하라고네. 팔로 해볼게. 더 튀게. max가 팔이네.
음, 팔, 팔이 뭔 뜻일까?
이건 그 안에서 하기 때문에
그 roll rate P는 뭐예요? 레이트도 있는데?
이거는 이제 가속도인데 그건 또 요거 잡고 또 잡아야 돼. 그건 이제 방향성하고 관련된.
어.
내가 실제 지금 팔일 때 팔일 때 이게 지금 롤하고
어우, 왜 이렇게 출렁거려? 난리 났네?
두 번 왔다 갔다 오버쇼트가 두 번 한 거야.
네.
이게 팔일 때 지금 현재
네. 우와, 그래프.
요거 찍어줘. 그래서 이제 요거를 최적으로 잡아서 비행성을,
그래프가 엄청 튀어서 한 번만 더 해주세요. 응? 안 나와. 아, 나온다. 이건, 예.
이게 다 overshoot이야 이게. 이런 것들.
노이즈 같은 느낌이다.
내가 원하지 않는 값이지 사실.
예.
이게 이제 실제 날 때는 더 막 이상하게 팡팡 치거든.
예.
가만히 있지 못해. 홀, 그러니까 hovering을 하는데 가장 필수적인 이, 그 성능 중 하나거든.
음.
타겟 값을 얼마나 빨리
그럼 아까처럼 사를 해볼까요? 극명하게? 삼 점, 아니, 사 점 오나 이렇게 해볼까요? 사는 봤으니까 사 점 오?
그렇게 조금씩 올리면 되지. 사가 좋아. 이게 올라가고 올라가고. 이거를 날리면서 하고는
바꿨어요, 사 점 오로?
사 점 오로 바꿨고 다르지.
살짝 튀네? 그래프상에서는. 기체는?
이거 살짝 튀는 거를 내가 없애볼게. 이거를 뛸 때 튀는 거를
음. 네.
이건 배터리 레벨하고 연결돼. 배터리 튀면 셀프를 덜 튀는.
아.
배터리 모델링도 사실 정확하게 하면 안 돼.
그러면 이제 아까랑은 비슷해져.
어...
배터리가 백 퍼센트일 때하고 오십 퍼센트일 때하고 얘가 다르잖아. 그것도 내가 얘는 이제 모든 걸 해놨는데 육 프로트 오십 퍼센트일 때 튀는 거 이런 것도 이렇게 다 계속 실험을 해봐야 돼. 그래서 이제
방금 전에 그래프가 이게 갑자기 확 튀는 그래프처럼 나왔어. 왜 그랬을까? 형이 좌우로 확 흔들어서 그런가?
지금
왼손으로 흔들어보세요.
자, 이거를 지금 사 점 오면 별로 안 튀잖아. 다시 육 점 오로 바꿔서,
속도로 바꾸나?
아니, 피아이디 중에 D 값을 바꿔가지고 댐핑을 매길 수가 있어. 그러면 좀 덜 튀어. 튀지. 육 점 오일 때 현재 값인데 여기에다가 D 값을
이거 약간 돌아갔어.
어, 건드지 마, 건드지 마, 건드지 마.
잠깐 잠깐.
죽여, 건드지 마. 어차피 돌아가. 다치면 큰일 나. 아, 이 롤의 P 값이 아니라, 아, 롤의, 롤은 어차피 P만 고치고 얘를 뭐로 바꾸냐면 롤 레이트의 D 값을 예를 들면 늘려. 영 점 육으로.
두 배 들렸네요.
어, 영 점 삼에서 영 점 육으로 늘렸어.
롤 레이트의 D값을 바꾼 게 빨간색 표시가 된다.
어, 롤 레이트의 D 값. 어, D 값을
그거 한 다음에 그걸 적용하는 방법은 뭐예요?
그냥 적용 바로 되던데 아까 보니까. 그럴 때 이제 튀는 걸 한번 봅시다. 좀 덜 튀지 아까보다.
튀는 것 같은데?
어, 그러네. 근데 반응이 좀 느려졌어. 얘가 탁탁 치는 맛이 없어. 그지 않냐? 아까보다. 근데 이게 D값이 올라가면 약간 댐핑이 맺고 매기고 매겨지거든.
음, 댐핑은 크게 영향 안 주는 것 같긴 하다. 근데 느낌적으로는
그러면 조금 더 주는 거지.
팔?
영 점 일을 줘보자.
그럼 확 느려지겠네?
좀 느리지?
방금 튄 거죠, 방금 엄청.
근데 반응이 느려졌어. 튀지는 않는데. 여긴 안 튀네. 얘가 지금 튀던데 튀어도 반응이 좀 있어. 댐핑이 잠깐 좀 댐핑이 매, 매겨져가지고 일종의 약간 고무처럼 충격을 완화시키는 gain이거든.
푸르르 이런 이유는 뭘까?
이게 Dgain이 높으면 이래. 프로를 도는 게 주파수 확 빨라가지고 그걸 제거를 못해서 Dgain이 높으면 보통 이러거든. 그래서 디폴트를 만들고 내가 더 칼치기를 한번 해볼게. 그러면 Dgain을 낮춰 영 점 일로.
그리고
그것도 낮춰. 영 점 사로.
얘를 영.
어, 걔는 뭔데요?
이게 이제 P gain인데 roll rate의 P gain이야. 이거를 두 배로 올려볼게. 그러면 더 튈 거야. 더 overshoot 나고. 그래서 한번 해볼게. 대신 이제 되게 빨리 던질 거야. 튀긴 하지만
엄청 튀는데?
이렇게 다 이렇게 날리면 안 나잖아.
난리 나겠는데 이거? 다 갖다 박겠는데?
지금 나 가만히 놔뒀는데 지금 혼자 oscillation 하는 거야.
난리 났네. 가만히 있는데.
이게 이제 P gain이 높았을 때 이렇게 되더라고. 그러면 P gain을 원래대로 해놓고 다시 해볼게. 이게 안 되지. 튀긴 하지만 이거는 그냥 angle rate에 angle의 P gain을 바꾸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. 지금 너무 높은 것 같아. 기본 육 점 오가 우리한테 한 오 정도나 사 점 오? 이게 적당한 것 같아. 사, 오로 해볼게.
뭐야? <laughs> 그래프 한번 봐봐요. 어떻게 나오는 거야?
얘 힘이 없어서 이런가 보다.
배터리가 얼만데? 사십오 퍼센트인데?
배터리가 육 점 오까지 떨어졌다. 이게 배터리가 배터리가 막 이게 배터리가 오래 이게 내 거가 안 좋은 거라서 배터리가 어, 푹 떨어진 거야.
팔. 갑자기 배터리가 확 떨어지네?
그러니까 이거 배터리 관리를 잘 못하면 이렇게 돼.
심각하네요?
시간까지 잘 나다가 떨어져 버리니까.
그냥 떨어지겠네?
그냥 내가 막 쓴 거거든, 집에서.
배터리 모니터링을 어떻게 해요?
여기 뭔 소리야,
그냥 아니라 저거 말고 예를 들면 얘가 지금 그렇게 갑자기 확 떨어질 수도 있는 애라는 걸 어떻게 알아?
그거를 그래서 이제 배터리를 뭐 백 회 쓰거나 이백 회 쓰는 거를 카운팅을 해서 그거를 못 쓰게 해야 돼.
아,
예, 방법은 그거밖에 없어. 지금 현재. 그래서 내가 뭐 부품 몇 배, 몇 회 날리고 몇 시간 날리면 그거 이력 관리하면 좋겠다고 했잖아.
네.
그게 이런.
음.